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팔공맨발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 토마토, 마늘, 양파, 당근을 넣어서 레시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토마토를 두 팩을 깨끗이 씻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양파, 마늘, 오늘 당근에 대해서 설명 좀 해 주겠습니다. 당근은 베타카로틴 항산화 작용하는, 작용하고 염증을 없애준답니다. 그리고 당근의 효능은 눈 건강에 좋다. 또 노화 방지합니다. 노화 방지하면서 염증을 없애주고 줌으로써 노화 방지됩니다. 장을 건강하게 하고 당뇨를 예방한답니다. 또 암을 예방하고 몸의 염증을 없애주며 또 치매 방지도 된답니다. 뇌혈관을 청소하며 예방할 수 있답니다. 또 여섯째는 다이어트 효과적이다. 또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또 소화도 잘 되고, 네, 영양분도 많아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많답니다. 네, 이게 당근의 효능이다. 네. 그리고 지금부터 토마토와 토마토를 갈아서 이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아, 요 토마토에는 토마토, 일반 토마토와 또 방울토마토와 차이점은 방울토마토가 영양분이 두 배 이상이 많답니다. 그리고 껍질이 두껍습니다. 방울토마토가. 그래서 껍질 부분 또 라이코펜 성분이 껍질 더 많다. 그래서 라이코펜하고 이제 올리브유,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 그 성분이 만나면은 생거에서는 백에 사 퍼센트 정도, 네 개 정도의 라이코펜이 함량이 우리 몸으로 흡수되는데, 올리브유와 또 엑스트라 버진 기름으로 끓이면은 아홉 배의 효과가 난답니다. 그래서 백, 백 개 중에 서른다섯 개, 서른다섯 개 효과가 난답니다. 그래 암을 공격하고 또 마늘과 당근, 마늘과 또 양파를 넣으면은 모든 암을 예방하면서 남자인데 전립선 암에 좋고 여성분들은 유방암에 탁월하게 좋답니다. 그리고 혈관을 깨끗이 청소하고 하고 또 모든 염증을 제거해 주니까, 염증을 방지해 주니까 이제 관절염이라든지 그런데 탁월하게 좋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갈아서 또 다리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열심히 믹서기에 대해서 오늘 믹서기 구입해 왔습니다. <laughs> 믹서기 갈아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을 이렇게 쪼개서 쪼개어서 한 오 분 동안 놔둡니다. 그러면 독이 수분이 좀 날아가도록 기다리고 있다가 오 분 지나면 갈겠습니다. 물을 더 부어서 당근은 이렇게 갈아서 토마토를 이십 분 동안 끓인 다음에 당근을 넣겠습니다. 요거는 살짝 익으면 되니까 제일 늦게 넣겠습니다. 이제 올리브유 첨가합니다. 한 큰술 넣습니다. 소금도 이십 분 끓인 후에 소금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십 분 동안 끓이겠습니다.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중불로 계속 낮춰서 중불로 끓이면 됩니다. 계속 저어가면서 이십 분 동안 계속 끓여 보겠습니다.
지금 토마토 두 팩과 마늘 열두 쪽, 또 양파 큰 게, 큰 거 두 개였습니다. 갈아서 저 믹서기로 갈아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십 분 동안 끓여주면 되겠습니다. 소금 간을 하겠습니다. 소금을 넣고 또 젓어줍니다. 소금 간 고루고루 배기. 지금 당근 갈았는 거 첨가하겠습니다. 지금 오 분 동안 또 계속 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토마토에, 토마토에서 나오는 라이코펜과 또 마늘, 양파, 당근은, 당근은 모든 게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그래서 암을 예방하고 라이코펜은 암을 공격한답니다. 공격하고 모든 혈관을 깨끗이 청소해주고 관절염에 좋고 뇌에 좋고 이렇게 삼십 분 동안 따라서 먹으면 맛있는 영양밥, 약밥입니다. 약밥. 혈액순환도 좋고 또 남, 성인 남자분 전립선암에 좋고 또 여성분들은 유방암에 탁월하게 좋답니다. 오 분만 더 따르겠습니다. 네, 지금 토마토, 마늘, 양파, 당근을 넣어서 맛있는 영양 소스 만들었습니다. 다 만들었습니다. 음, 이렇게가 먹으면은 암을 공격하고 암을 방지하고 또 혈관을 깨끗이 청소된답니다. 그리고 성인 남자 전립선 암에 좋고 여성은 유방암에 탁월하답니다. 모든 암에 다 좋, 좋습니다. 좋지만 특히 성인 전립선과 유방암에 특이하다, 특이하게 좋답니다. 그리고 당뇨, 고혈압에도 좋고 무릎 관절에도 좋습니다. 뇌, 뇌 기능에도 탁월해 좋고 심근경색, 뇌경색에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 토마토, 마늘, 양파, 당근을 넣어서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맛을 한번 봐야 돼요. 오늘 믹서기에 좀 색을 갈았어요. 와, 부드럽다. 믹서기 좋으니까 <laughs> 더 맛있고 더 부드럽습니다. 이제 어, 어. 당근 넣어서 당도는 또 더 높아요. 달짝지근하다. 그리고 성인 모두, 어린아이 성인 모두 간식으로 아니면 식사하고 삼십 분 뒤에 먹, 먹거나 아니면 또 신장에, 신장이 불편한 사람, 신장 환우분들은 좀 멀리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식도암, 식도 불편한 사람 환우분이나 신장에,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이게 안 좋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영양, 영양 간식, 토마토, 마늘, 양파, 오늘은 당근을 넣어서 맛있는 레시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